네, 춘란교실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그 우리 춘란교실 구독자분들에게 눈요기를 좀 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제 영상을 처음부터 이렇게 쭉 그 역사 강의한 거서부터 이렇게 쭉 보신 분들은 오늘 영상이 조금 좀 쉽게 다가오고 또 의미하는 바가 좀 다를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어, 단순하게 그냥 그 한쪽 측면만 음, 바라보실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이제 일본 애란인들, 일본에 이제 애란인이 있어요. 아주 유명한 애란, 애란인입니다. 에, 그분이 <clears throat> 그 우리나라에서도 잘 알려졌고, 우리나라 난상인들도 그분한테 난을 많이 팔았고 또 많이 사왔고 이렇게 거래를 많이 하시는 유명 애란인 분 두 분을 소개할 거예요. 두 분. 두 분을 소개하는데, 예, 동경이 이제 치바라는 곳이 있어요. <clears throat> 어, 동경 외곽이라고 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 보면 이제 한 경기도 정도쯤 되는데, 그래서 한 두 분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분 난시를 어, 국내에서는 아마 동영상으로 소개하는 것은 제가 최초고, 어, 이게 최근의 영상은 아닙니다. 꽤 오래전 영상이에요. 근데 그때 최초라고 했는데 지금까지도 공개하지 않았으니까 최초이자 마지막인 영상이죠. 에, 제가 그 이 눈여기를 좀 시켜드리기 전에 에, <clears throat> 댓글을 통해서는 답변을 못 드렸습니다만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공개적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엽중투를 어, 이제 그 우리 춘란교실에서 일 판매를 해, 하였습니다. 에, 판매를 할 때 고민이 상당히 많았는데 한 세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세 가지 이유. 제가 이런 얘기는 미리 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지금에 와서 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단엽중투를 구매하신 분이 한 열 분이라면은 한 아홉 분은 대체적으로 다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재차 재구매를 하신 분들도 있어요. 에, 이게 왜냐면 확률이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살 확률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본다면, 어, 하나를 키우느니 한 두 개, 세 개를 키워서 확률을 좀 높이려고 하는 거죠. 살아남는 확률을. 뭐 그런 의도였던 것 같아요. 아무튼 재구매를 하신 분들이 있었고, 한, 한 아홉 분 정도는 대체적으로 다 만족을 하셨고, 한 분에서 한 두 분 정도는 불만족스러우신 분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무 적다는 거죠. 어, 촉수가 좀 어느 정도 클 줄 알았는데 너무 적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옆에다 자를 갖다 놓고 손으로 이렇게 집어서, 어, 어느 정도인지 이 손가락하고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그 자도 옆에 있었고, 이렇게 해서 크기를 충분히 설명을 이 정도면은 자세히 설명이 됐겠다, 이제 이해하시겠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받아보면은 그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이미지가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뭐 너무 죽었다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고, 예, 다행스러운 거는 이제 그 그런 분들 말고 이 대체로 만족했다고 하신 아홉 분들 중에서 내가 한두 분하고는 이렇게 그 문자로 메시지를 좀 주고받았는데 안 죽고 잘 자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도 여러분들한테 단엽중투를 판매하는 그 시점에 농장이 아닌 저희 집 베란다, 저희도 집 아파트거든요. 베란다에다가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분에다 심어가지고 제가 이게 산채촉하고 기르는 방식하고 똑같이 한번 길러보고 있어요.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겪는, 겪는 고통, 나중에 뭐 잘 자랐다 또는 뭐 다 죽었다 뭐 이렇게 할 때 그 원인을 저도 같이 공감하려고 해, 해보는 거예요. 정말 잘 자라는. 또 하나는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면 좀 잘 자랄 겁니다 라고 갈, 알려준 그 방식대로 저도 똑같이 한번 해보는데, 그래도 정말 잘 자라는지, 아니면 그렇게 해도 뭐 어떤 이유로 죽으면 어떤 이유로 죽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같이 공감해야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리액션을 받았을 때 제가 어, 드릴 답변이 있고, 저도 또 공감을 하게 돼서 저도 똑같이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한 삼 주 내지 한 사 주 정도 됐는데요. 어, 꽤 많이 자라고, 또 날씨가 이제 봄날이다 보니까 신화, 이제 이 촉이 이렇게 길어지게 이렇게 자라요. 자라는 게 보입니다. 속장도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그 댁에서 잘 자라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에, <clears throat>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 한 아홉 분이 만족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판매를 하게 됐어요. 에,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결정한 사항인데, 자, 왜 판매를 했느냐? 첫 번째, <clears throat> 에, 원칙은 말이죠. 농장에서 자연순환을 완벽하게 시켜서 살아남는 개체를 팔아야 돼요. 에, 그러나 그렇게 되면 가격이 비싸져요. 자, 이 신화를 받아서 한 두 촉이 됐다, 성촉이 됐다. 그러면은 이게 조직 배양에서 만들어진 거라 하더라도 수백만 원을 아마 호가해야지만 판매가 가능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왜냐면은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육종을 하시는 분들은 굶어 죽으라고 하면 안 돼요. 이게 삼십 년, 사십 년 만에 나왔어요. 여러분들. 육종을 시작한 지 삼, 사십 년 동안 들어간 공을 생각해 보세요. 어떤 분들은 조직 배양했으니까 뭐 원가가 제로 아니냐 이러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지 저는 도대체 이해가 가질 않아요. 예. 그래서 수백만 원을 호가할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산채촉에서 만약에 그런 단엽 중투가 성촉으로 컸다 보면 수천만 원을 호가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되는 그 어떤 그 시장에서 형성된 가격으로 판매를 하면 여러분들이 구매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져요. 우리가 조직배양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나마 그 단엽중투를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 산채촉에서는 억대를 달라, 수천만 원을 달라고 하니까 감히 엄두가 안 나잖아요. 단엽중투 한번 키워서 꽃도 한번 보고 싶은데, 그래서 조직배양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완전히 성촉이 되면은 뭐 산채촉처럼 수억 수천만 원을 호까지는 않겠지만 그나마 그래도 비싸지는 어, 역효과가 있다. 그래서 그 전에 한번 좀 쌀 때 한번 팔아보자. 왜 그러냐면 자연기후의 순화라고 하는 것이 특별한 게 없어요. 농장에서 심어놓고 여러분들처럼 곰팡이균 치고 살균제 치고 그리고 물 줄 때마다 먹을 거 연하게 사천 대 오천 대 일로 쳐서 그냥 맹물 주듯이 먹을 거를 계속 줘가면서 풍부하게, 왜냐면 뿌리가 없으니까요. 엽면 시비로 계속 주면서 뭐 밝은제도 주고 그리고 분토 마르지 않게 관리하고 이렇게 관리하는 것뿐이, 그렇게 해서 키워나가는 것이 자연순화라고 하는 것이지 뭐 자연순화라고 해서 뭐 특별히 인큐베이터 집어넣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방식이에요. 단 이 시간이 걸린단 말입니다. 시간이 일 년, 이 년 정도 시간이 걸려요. 순화가 돼서 이 정도면 여러분한테 판매해도 되겠다 싶을 정도가 되려면, 그럼 일 년, 이 년 동안 농장 운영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싸지잖아요. 또 한 가지는 그렇게 해도 죽을 수 있어요. 왜냐면 아니 뭐 천종 같은 거를 하나 뭐 억을 주고 구매했다. 그래도 병이 오면 죽잖아요. 그렇게 해도 죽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식물이라는 것은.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자연 기후를 여러분들이 한번 시켜보면 어떨까? 아, 그러면 농장에서는 그 운영하는 경비가 좀 줄어들고 여러분들은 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 이런 이유가 하나 있었어요. 자, 두 번째 이유. <clears throat> 단엽 중투를 인터넷에 이렇게 공개적으로 공개한 건 저희가 최초일 거예요. 어, 산채라고 해서 돌아다니는 단엽 중투들이 있는데 그 중에 만약에 조직배양이 하나 껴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속아서 샀다고 또 땅을 칠 거 아닙니까? 근데 저희가 춘란교실에서 이 단엽 중투를 공개해버리면 적어도 여러분들이 속아서 사진 않는다. 어떤 분들은 단엽 중투 조직배양을 왜 파냐 그러는데, 아니 안 팔고 그러면 뒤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서 누군가에 의해서 산채로 둔갑되는 게 바람직한 현상이에요? 이게 이거 단엽 중투를 조직배양하지 않을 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거는 누구나가 갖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으면 만들어지는 것인데, 이거를 있는 사실을 자꾸 숨기고 팔지 마라 팔지 마라 하면 뒤로 팔게 되잖아요. 뒤로 팔면 어떻게 돼요? 이게 산채로 둔갑되잖아요. 근데 공개적으로 한다는 겁니다. 공개적으로. 저는 나중에 이게 여러분들이 가져가서 한 두 촉 또는 세 촉 정도 성촉으로 배양을 하면 어, 나, 남한테 얘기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조직 배양에서 나온 단엽중투입니다 라고 해도 그 가치는 대단할 것 같아요. 라고 해도 어, 뭐가 문제가 됩니까? 종자가 우수한데. 그런 이유가 있고요. 자, 세 번째 이유. 단엽중투가 참 귀하죠. 아마 산채를 갖다가 부엽토를 이렇게 들쳤는데 생강근에 단엽중투가 나왔다. 그러, 그, 그, 굉장히 고가겠죠. 그거를 집에 가져왔는데 키워서 성초 만들어낸다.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작업입니다. 단엽중투는요. 단엽중투는 어, 잎도 적지만, 잎도 적지만 뿌리도 적어요. 뿌리. 그리고 성장이 더뎌요. 어, 이렇게 성장이 더디는 특성을 갖고 있는데 이걸 성촉으로 만들어내는 동안 이 생강근이 고사하지 않고 버텨내고 촉에다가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는 뿌리 작용으로서 버텨낸다는 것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 사이에 병도 오기도 하고요. 하물며 단엽, 이 조직배양에서 나온 단엽중투는 산채도 이렇게 어려운데 더 어렵겠죠. 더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왜 판매를 했느냐? <clears throat> 세 번째입니다. 앞서 두 번째는 제가 말씀드렸고, 어, 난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난을 키워보면 베란다에 단엽중투가 있으면요, 일주일에 한 번 들여다볼 걸 두 번, 세 번 들여다보게 돼 있어요. 저도 그래요. 애착이 가요. 또 잘 죽으니까 조심해서 키우세요. 이거 죽을 수 있습니다라고 하면 저도 똑같아요. 애란인 심, 심정으로서 계속 들여다보게 돼요. 난에 대한 애착을 갖게 돼요. 배양의 즐거움이 생겨요. 예, 우리가 로또 복권 지갑에 이렇게 넣어놓으면 일주일이 흐뭇하지 않습니까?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그리고 그 기대감이 충, 만족시켜줄 만큼 성사가 되면 가격 차이도 어마어마해요. 여러분들 지금 이십오만 원을 구매하셨잖아요. 성촉으로 한 세 촉 만들었다. 촉당 얼마 정도 시장에서 호가할 것 같아요. 조직배양이라고 해도 시장에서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받으면 안 될까요? 억대를, 산채는 억대를 받는데 왜 이거는 수백만 원 받으면 안 될까요? 그게 차익이 많다는 거죠. 기대를 갖게 되는 거예요. 기대. 그리고 과연 살아남을까? 내 배양 실력은 이거를 살려낼 수 있는 배양 실력을 가지고 있을까? 라고 하는 어떤 기대감, 자기 테스트, 뭐 이런 게 다 난하는 즐거움 아니겠어요? 뭐가 있습니까?
저는 이런 세 가지의 어떤 정보, 효과, 배양의 즐거움, 이래서 난 판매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구매해보고, 아이, 뭐 생강근이네, 뿌리가 조금 있네, 촉, 촉이 요만하네. 제가 자를 옆에다 두고 생강근에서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밖에 안 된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받아보고 왜 이렇게 적어요? 그러면 아, 내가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는 맞는데 생각보다 좀 적네, 내가 생각을 좀 크게 했네 라고 하면 되는데, 막 그거 가지고 이제 저를 원망하시면, 그래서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뭐 그분을 제가 탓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원망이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자로 재서 몇 센치라고 알려주고, 알려주고 적다. 어, 오히려 오 센티미터면 사 점 오 센티미터라고 얘기하려고 그래요. 더 적게 얘기하려고 그래요. 오 센티미터면 더 적다. 그리고 구매하지 마시라. 제가 자막으로도 몇 번 고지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살 수 없는 거, 죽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걸 왜 판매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럼 산채는, 저도 산채 많이 구매했습니다. 산채 구매한 거 다 사나요? 그러면 산채 판 상인들한테 가서 어? 죽을 걸 왜 나한테 이 홍화 팔았냐고 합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아파트 베란다에서 보란 듯이 성공을 시켜서 두 촉을 만들어낼 거예요. 만들어내면 여러분들에게 공개할 거고요. 만들어내서 가는 과정, 커가는 과정도 중간중간 보고를 드릴 거예요. 저는 이렇게 잘하고 있다. 여러분들은 어떠냐? 한번 해보자고요. 저하고 같이. 자, 단엽중투에 대한 답변은 요 정도로 하고 서론이 좀 길어졌네요. 어, 일본난 얘기를 좀 마무리하고 동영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 진행할게요. 일본 춘란하고 한국 춘란하고 제가 구분할 수 없다 그랬죠. 어, 중국 춘란도 구분할 수 없어요. 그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의의 제기를 하시면 제가 근거를 제시할 수도 있어요. 구분 못합니다. 그러나 어떤 분은 뭐 촉을 받아보면 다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른 것도 있을 뿐이에요. 다른 것도. 어, 똑같은 것도 있어요. 촉을 받으면은. 일본 춘란도 마찬가지예요. 자, 한국 춘란을 일본에서 가져갔어요. 일본 춘란으로 명명했어요. 그럼 이건 일본 춘란으로 인식하죠? 한국에서 한국 춘란을 가져갔어요. 근데 한국 춘란이라고 해놓고 명명했어요. 이건 한국 춘란이라고 하겠죠? 이거 구분할 수 있어요? 구분 못해요. 제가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구분 못한다고 하는데도 계속 구분하실 수 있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떤 근거를 주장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명명 안 된 거 구분 못해요. 똑같은 심비듐 그린지라니까요. 오늘 이 제가 소개해드릴 일본 애란인들, 애란인은 돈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엄청나게 난실이 큰 거를 두 개, 세 개씩 갖고 계셨고, 중투가 잔디밭처럼 깔려 있었는데 그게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한국 춘란이었었어요, 여러분들.
한국에도 있는 종자도 있었지만 한국에 없는 종자를 일본인들이 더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일본 춘란이라고 안 하고 한국 춘란이라고 해요. 왜냐? 한국 춘란이라고 해야 가격이 비싸니까. 일본 춘란하고 비교도 해줬어요. 그건 못해요. 그런 그 가지고 있는 애란인이 마음먹기에 딸렸죠. 이거 일본 춘란입니다 하고 명명하면 일본 춘란 되는 거고요. 이거 한국 춘란입니다 하고 명명하면 한국 춘란 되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그 일단 일본 애란인의 난실을 최초이자 마지막으로 공개한 와타나베와 이토 상의 난실을 각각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세한 것들을 보면서 조금씩 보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실이 우리나라 난실하고는 다릅니다. 여기는 이제 아파트 문화가 아니고 주택 문화니까요. 근데 이런 게 하나 더 있다고 해요.
でわざとこう寄ってきたのよ。
난실의 환경이 우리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좀 봐주세요.
どうしてもこの中が熱くなって
땅을 기반으로 합니다. 땅, 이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더라고요. 이분들은 지열과 습도를 조절하죠.
あの要するにあのマンションのベランダだとか、そういうにかいの上とかっていうところで、本当にこの土に近いこういうラン、ランのこうやって見たことないですね、あんまり。
この中で
중투 보이시죠? 다 한국 춘란이에요, 여러분들.
こう続きができる。
韓国ですか？
韓国。ソシンだよ、花。
소심이래. 소심으로.
花ソシンだよ。
そうですか。
うん。
花見ました？
もう見てる。
ここで？
うん。あ、ここでここで。もう花取っちゃったよ。
あ、여기서 봤대.
책에서만 나오는 명명품들, 뭐 신비니, 아, 저기 저, 저 신문이니 호정이니 진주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여기에요.
산채품도 전부 다 한국, 일본에 한국에는 하나도 없는 춘란.
これ、ほ ら。
예, 이제 이 비교, 이게 일본에 제일 노랗다 하지만 한국이 더 노랗다는 거예요.
こんな 色ってない。これ以上黄色いの韓国見たことない。
이걸 어떻게 구분한다는 겁니까?
こんなに感じないけど、こうやって物見ればわかる。こんなに。
이게 사천 원?
사천 원.
우리나라에서는 등록이 안 됐습니까?
안 됐죠. 이것도 한국 춘란이.
いくらでしたこれ。
한국에서 산채총만 돼 있는 걸 사는 거랑 그런 거예요.
신문이죠.
그래서 한번 물어봐 주세요. 이거
いくらぐらいですか?
わかるのかな、これやっぱり買えばにひゃくまんくらいするんじゃないのこれで。
이백만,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응,
이거 한 분에?
これ買えば。
응, 한 분에.
別に売んないけど。
이천만 원은 줘야 살 수 있는 거랍니다.
응.
これ日本のやつ。これ富士山のやつだ。
오, 그건 아니지?
예. 한국에서 저 김유철 씨가 등록한 거예요.
黄色くなってたでしょ、 こ れ。
아, 이거 김희철 씨가 팔았다는 난 그날인가요?
어,
俺の作り だよ。
한 삼 년 전에?
いや、違う、
그 증서는 언제 구입했는지 한번 물어봐 주시죠.
昔ね、こういう島が出たらね、島から流나중에 들어갔다니 나와요.
얼마 주지 않아요? 얼마가 주세요?
일본 춘란은 거의 키우지 않고 있었어요.
그, 갔는데,
어, 가격이 뭐 크게 이렇게 형성이 안 되니까요.
明日大会出しますよ。か、韓 国のね、韓国のあの業者さんが、毎月のように電話かかってくるんですよ、見せてくださいって。
한국에는 없는 유일한 종자도 있고요.
거기서
だけど、一切見せないんです。今日初めてこれ見せ。だから今日伊藤さんにこれやめようかってことも言ったんですけど、まあとりあえず、そういうことだったら、ね。結局その、ほら、今言ったそのほら、これがいくらですかとか、いろんなもん、あれがあるでしょ。だからこれを、だから韓国の人見せれば、これいいですねと、これいくらいくらで売ってくださいとかなりますから、見せると嫌なんです。一切売らないです。
違う。これはでも少し似てきた。うん、これは似てきた。これは全然違うでしょう。
日本の業者さんもほとんど入れてないです。
그러니까 일본 없어져서 여기 저, 저 안 보이던데.
자, 이거 이제 이토상의 난시입니다. 이분도 아주 대단한 애란인입니다. 이분은 좀 달라요. 아까하고 환경이 좀 다르죠. 땅을 파서 반지하를 만들어 놨어요.
사람의 그 집 여기 또
이게 생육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자기만의 노하우라고 합니다.
어, 많이 났, 많이 났어요.
これは韓国からこの間、
겨울에도 따뜻하고요. 여름엔 시원하고.
それからこれもそうですね。これもそうです。ええ。で、今、私の韓国のやつで、あ、これもキラですね。
이분도 거의 다 한국 춘란입니다.
これキラ。
한국 그런
韓国のものですね。
이거 일본에밖에 없대요.
じゅうねんまえは、 この小さいやつはにほんです。
비하인드 스토리는 일본 춘란이라고 명명하려다가
네.
아, 이름이 뭔가요?
한국 춘란으로 명명했다고 합니다.
무명이 됐을까?
몸에
無名です、まだ。
무명 이름이 없어요.
자, 이런 무명 같은 경우, 명명되지 않은 거,
아, 한국 어디, 한국에서 구입했습니까? 일본에서 구입했습니까?
うん。
이거 한국 춘란으로 어떻게 구분하겠습니까?
한국 거라, 한국 거라.
ええ。で、今、これ、今これだけに増やしました。
한국에서 샀다고.
これ。これみんな一緒ですね。うん、これ好きですね、私。
이슈ですね。
어, 그건 아직 명명이 안 된 거라 이거죠?
ええ。
예. 돌려드릴게요, 이거.
단엽 중투입니다.
요, 요게, 예. 짜보는 이파리가 짧은 거, 짧으면서 이거. 짜보 중투가 제일 비싼 거예요.
これも可愛い、 これ実生の、あの、山、こういう花ですね。
단엽 중투인데 명명도 하지 않았어요.
これに似てます。
아, 가와이ですね。
それ韓国です。
이렇게 보여드려요.
삼반 소심 하래.
これからまだ名前 をね、つけて、これから登録です。
일본 거래. 일본에서 등록하는
これはうちに、
몇 년 전에?
이 これは일본에
これ、これはもうね、これは十何年前に買ったものですけど、成長全然できなくて、いつもこれで、また芽が出ては枯れ、芽が出ては枯れ。
가서値段で買ったんです。
これはその当防犯設備。
저 방한
す。
소형 카메라 저기 있다.
일본도 난도둑은 있는 모양이에요. 경비 시설, 도난 시설을 아주 철저하게 해놨더라고요.
ビデオ。このやつを、このにだいでビデオを撮ります。
녹화도 다 해놓고요. 네, 여기까지 보셨는데, 자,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그 우리가 난을 배양하는 그 어떤 환경하고 좀 다르죠. 그리고 그들만의 노하우가 있고, 이토상의 난실이 좀 인상이 좀 깊었어요. 땅을 반지하로 파가지고 거기다 해놓으면 여름에는 시원하고요, 겨울에는 따뜻하대요. 그리고 어, 특별히 햇볕, 이 빛 같은 경우는 그 위에 보도블록 위에 이제 그 스티로폴 같은 걸로 덮었다 열었다 하면서 조절을 하고, 겨울에 아주 추울 때는 그걸로 덮어준답니다. 어, 여러분들 이게 보셨으면 알겠지만 한국에도 없는 한국 춘란이 너무 많이 가 있다. 너무 많이 가 있다. 에, 그런 걸 보셨, 보면서 뭘 느끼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이것을 일본 춘란이다 한국 춘란이다 구분한다는 게 얼마나 허망한지 저는 그런 걸 좀 느꼈으면 좋겠어요. 음, 이분이 가져가서 아까 이렇게 두 개 보여주죠? 그거 어떻게 구분해내라는 얘기입니까? 저는 뭐 아무리 봐도 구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일본 애란인의 난실을 최초이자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촬영하는데 성공을 했고, 그리고 고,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는 게 굉장히 소중한 자료입니다. 아무나 안 보여줬대요. 난상인들한테도 보여주지 않았고요. 언론에도 공개하지 않았답니다. 에, 그걸 이제 처음으로 제가 찍었는데, 아무튼 소중한 자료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눈요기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